양 만져봐 양이 고맙다 그러네 정한테 정한이 와 지금 엄청 먹어요. 잘 먹는다 이게 되게 맛있나 봐 얘네. 지금 배고픈가 봐아 그런가? 응. 식사 때 되면 애기 아, 아기, 아기양이다 아기양 예 어... 정한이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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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봐봐 기도잘 먹어? 응. 잘 먹네 정한이 왔으니까 더잘 먹네 아기가 어... 아기양이 더잘 먹네 얘두 마리는 여기 와서 푸식하네. 음. 이게 더 맛있나 보다. <laughs> 어디 어디로 <어이구>, 크게 찍을까? 안주 여기 좋아. 근데 다먹다 먹었지, 오겠다, 애들. 보이다 음. 먹었나 봐. 어머. 응. 다 먹었어. 다, 다 먹었어. 나. 자 이제 털어. 털어줘. 많이 먹었니 어디? 음, 형 너무... 어땠어? 이기 보고 말해줘. 재밌었어요. 자.